BTS 뷔, 군 복무 중 인성 드러나 제복 입은 채 달려간 곳은? 그룹 방탄소년단 이하 BTS의 멤버 뷔가 군 복무 중 빅마마 이지영에게 예의를 지킨 사실이 알려졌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군 복무 중인 뷔, 인성갑인 이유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다. 이는 가수 빅마마의 멤버 이지영이 지난해 자신의 SNS에 오늘 춘천지구 페스타에서 무대 끝나고 내려오는데 잘생긴 군인 한 분이 인사를 했다. 누구인가 봤더니 방탄소년단 뷔 후배님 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올린 것이다. 영상 속 이지영은 한 행사장 야외 뒤편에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군복을 입고 있는 누군가 찾아와 깍듯이 인사를 했다. 처음엔 못 알아봐서 당황을 했지만 뷔가 허리를 숙인 채 방탄소년단 뷔라고 합니다. 라고 말했고 이지영은 소리를 지르며 놀라워했다. 이에 뷔가 행사에 군사경찰이 순찰 돌고 있어서 선배님 보려고 왔습니다. 저희 이제 순찰 돌아야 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라며 정중히 말했다. 이지영은 악수를 한 후 감정에 복받친 표정으로 좋아했다. 이에 그는 SNS에 무대의 멋진 모습은 늘 봐왔지만 무대 밖에서도 이렇게 젠틀하실 줄이야. 제복 입으니까 더 멋지다. 군 복무 잘 마치시고 멋진 모습으로 뵙기를 응원한다. 고 덧붙였다. 이에 누리꾼들은 대박이다. 군인이 저렇게 멋있으면 어쩌지. 빨리 6월이 왔으면 좋겠다. 이지영 좋았겠네. 나도 지나가다 보고 싶다. 인성갑이네. 진짜 예의 바르다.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최근 대한적십자사는 뷔가 군 복무 중 전역 점호를 할 때 뉴스를 보며 너무 마음이 안 좋고 전우분들의 가족 중에도 피해를 겪은 분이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하니 더 마음이 쓰였다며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2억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다. 뷔는 2023년 12월 같은 멤버 RM과 동반 입대해 대한민국 육군 제2군단 상병으로 군 복무 중이다. BTS 멤버 진은 지난해 6월 가장 먼저 군 복무를 마치고 제대했으며 같은 해 10월 대한민국 육군 제36보병 사단 병장으로 제2호비 전역했다. 뷔는 오는 6월 전역을 앞두고 있다.